최근에 난방비가 올라 시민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는데요. 미추홀구의회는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한 난방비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미추홀구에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8일 제271회 미추홀구임시회 본회의가 진행됐습니다. 구의회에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한 난방비 지원 촉구 결의안이 발의됐습니다. 코로나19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 전기요금과 도시가스도 오르고 있어 소상공인들이 또다시 생계 위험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정부가 취약계층으로 대상을 한정해 난방비를 지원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구의회는 지자체가 자체적으로 지역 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까지 대상을 확대해 지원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지자체 차원의 긴급 예산 편성 등을 적극 검토하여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우선 지원 방법을 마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기 위해 본 결의안을 제출하였습니다.
구의회는 이 밖에 미추홀구 주차장 관리에 대한 조례안을 일부 변경했습니다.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장애인 차량과 동승 차량에 대한 주차요금을 기존 50%에서 80%까지 감면하고 구청장의 재량에 따라 주차요금을 감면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수정했습니다. 이외에도 스포츠 클럽 육성 등에 대한 개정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